So, 봐봐. 응? 봐봐봐. 봐. 얼마까지?
네가 네가 결정해. Stop. 어.
몰라요.
몰라? 네가 끓이는데?
음, 아니, 할게. 내가 오빠가 먹을 때는 you gonna tell him? Huh? You gonna tell him?
What, what?
You know. 응. What does Kaku wants to be? When somebody wants to feel really thankful about this thing. You know why? Because nobody has done it to me.
What?
I don't know. Because I don't know how to respond it.
What?
Okay.
야, 이거 맞는 거야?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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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너 이거 너 하나 끓였어? 야, 이 물은 두 개인데?
Yeah.
어? 아우.
Sorry. Tonight, it's been a dream.
야, 이 물은 두 개야.
이렇게는 하면 안
어, 또 깍꿍 형님 또 오만 원 감사합니다.
As thoughts of you go on, Here we go.
야, 젓가락 어딨어? 안 갖고 왔지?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네. 아니, 하나만 있어요? 오빠.
애플 라면값, 그래, 네네네.
했는데? 여기서 그냥. 아니, 안 해 먹어, 안 먹어.
내가 먹을 거야.
안 먹어요.
다, 다 넣어, 빨리 다 넣어. 이거 마람이나, 응?
이거, 이거 먹으면 되지. 같이 먹으면 되지.
아니야.
I love you. You give me the same. Though we're apart, you're in my heart.
이거 왜 안 넣으세요? 넣으세요.
뭐?
넣으세요, 빨리 저거. 이거, 이거 넣으세요, 여기다가. 넣으시라고요. 넣으세요.
근데 물이 없잖아.
아니, 괜찮다니까.
진짜?
마람이나.
그래? 오케이.
야, 천 원만 주세요. One thousand. 자, 보냈습니다. 여기요. 아니, 보냈습니다. 보냈습니다. 보냈어요.
네.
보냈어요. 이거 또 가지세요, 이거. 여기 까꿍 라면, noodle, noodle price, noodle buy 했다고. <laughs> 이게 웃긴 거야. 웃기지? <laughs> 왜?
오빠, you, I meet you, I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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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I, I meet you, I 이렇게 할 거야.
어.
웃긴 거야, 그냥 말하는.
너, 그냥 지금 웃긴 거야.
아, 이렇게? 이렇게? 오빠?
그래, 다 넣어.
알았어.
이게 지금 맞는 거야, 야.
잠깐만요.
스프랑 빨리 넣어, 이거, 지금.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렇게 하고, 요것 좀 넣으면 돼, 이렇게. 맞아.
알았어요. 난 잘 모르니까요. I, I know Korean very sensitive with like specifically stuff like that's all. You know how much I like somebody? You know.
야채 스프 있어. 다 넣었어? 야채 스프.
That's
Vegetable? 우리 뚜껑 닫읍시다, 뚜껑, 뚜껑.
so we're 응.
어?
했어, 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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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일로, 일로 와야 돼. 일로, 일로 와야 돼, 일로 와야 돼. 노노노노노, 노노노노. 따마. 뚜껑 닫아야지, 뚜껑. 오케이.
Make it real.
라면이요? 이게, 이게, 라면이, 아니, 지금 이게 좀, 전에 끓여줬을 때, 아니, 아니랄 건 지금 술이 취한 거죠, 지금 너. 술 취했어, 너.
아니요. 아, 지금 실시하는 거는?
아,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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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취했어, 그래.
네. 네, 지금 실했어요.
그래, 너 취했어, 지금.
아, 지금 실시했어요. 죄송합니다. 근데 내가 얼마나 실, 술 I want to eat. I want just want to eat some. That's all. That's why I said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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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Because I want to eat. 남자가 먹는 거 아니고 I just want to eat.
음.
그거 내 말은 그거야. Um, because 오빠, in my house 너 가면 나 혼자잖아.
그치.
I wanna cry.
야,
I wanna cry. I wanna cry.
애, 야, 미아 있잖아.
아, 봐봐. 아니, 미아가 자고 있잖아요.
아니, 나 가면 자기 혼자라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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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말은, 내 말은, 내 말은, 내가 먹고 싶은 거는, 미아가 cannot see it.
어.
She cannot see it. You know what I mean? So I'm really scared. Uh, so before I went to Jeju, I had this feeling.
응?
And now I'm back from Jeju. And I'm like, hi house. 그런 느낌 줬어요. 어, 그런 거. I was happy in Jeju, right? 백 퍼센트 happy인데 왜 집에 갈 때는, 집에 왔을 때는 뭐 그런 느낌 있어.
I, I know about that. 어, 알아, 알아, 뭔지 뭐.
오빠 봐봐, 왜, 왜 외로운, 외로운, 외로운 느낌.
알아, 어.
오빠 땡 있는데, 사람들 저는 돈 주는데, 그, 그 외로운 느낌 있잖아요. 왜냐면 I cannot lie, I cannot lie, I cannot lie. Like, I'm not fucking drunk, so I'll keep your money, like that.
응.
So I'm still, you know, hit by the alcohol.
You come back here, reality.
The reality, the reality.
어, that's why. 어, 니마?
근데 reality 없어요. 왜냐면 미아가 어, you know what's funny? Okay, I got a room discount in C O D from Friday to Tuesday.
응.
Okay, from Friday to Tuesday.
산.
C O D in Hyatt. 사천 페소 하루야. 응, 오, 되게 싸네.
음.
잡았고 미아는 don't have class, don't have class.
음.
여덟 시부터 열한 시까지 연습만.
티오, 티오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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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 the school, in the school, in the school.
음.
나는 시부터 너 학교까지 칠백 페소 겹하면 칠백 나오잖아, one way. If two way, 천사백.
음.
아니, 가지마. 뭐 그런 거. So finally, finally we're home by Tuesday.
음.
But they said, 월, 와, 수요일은 쉬는 달라고. 난 우리 난 요리
야, 너 이 라면 줘봐, 이거. 저, 저 봉지 줘봐, 봉지. 플라스틱 라면, 어, 줘봐.
맛있어요.
아니야.
이거 맛있어요. 되게 맛있네. 제가 진지 라면보다. 왜요?
아니야.
근데 왜?
유통기한 봤어, 유통기한.
음,
유통기한. 유통기한. 이게 양념 냄비가 짜그리, 짜그리. 짜그리야. 응? 오, 쭈니빠, 어서오세요. 짜그리.
네,
<laughs> 이건 내가 끓인 거야. 그죠? 밥. 그러니까요. 밥을 먹어야 되는데.
어.
응? 나 이거 먹고 갈게. 너 자. 어딜 출근해? 출근하는 데 없어.
지금 뭐야? 뭐 뭐라고?
뭐?
I don't have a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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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Finish time working? But he 메시지 안 했어요?
뭐?
거의 집 옆에 있는 사람.
누구?
내 차 아니야. 누구지?
누구?
집 옆에 one before no one.
너 술 취했어, 너?
응.
저요? 형들, 저 댓글 다 읽어요. 말하기 싫은 사람 말 안 하는 건데, 자기 말, 자기 말 씹는다고 하는 사람은 내가 싫어서 안 읽는 거거든?
아, 필요 없어요. 음. 그치.
화장실 가도 봅니다. 카메라 놓고.
아, 강.
이거 생활하고 있는 사람이니까.
아, 홍. 진짜 홍.
응? 어, 어, 어,
무서운가? 가족이랑 같이 자잖아.
어. 어?
가족이랑 같이 자잖아.
뭘 같이 자?
가족.
아, 가족이랑 미스터, 어.
응, 응. 그러니까 아까는 빨리 가야지. 미안한데?
그래서
나는 매운데 걔만 여기 있잖아. 그러면 안 돼. <laughs> 내 말은 그거야. 안 되면 그래서 가끔 형, 가끔 오빠, 가끔, 야이씨, 가끔, 가끔, 가끔 오빠, 빨리 오면 안 돼요?
정해줬잖아. 어떻게 빨리 와.
아니, 빨리 오면 안 돼요?
유로, 나는 유로, 유로.
유월 뭐.
나사샤 유로, 유로, 네덜란드.
응. 어, 그래서.
네덜란드, 네덜란드 있다고, 인트라바오.
그래서, 그거래, 뭐.
어? 너 네덜란드 모르지?
알아.
알아? 네덜란드 오렌지 콜, 컬러 오렌지. 홍차의 나라.
자. Stay in my bed. Love me, love me, say that you love.
악공형은 바바 이놈, 인상 이놈.
재미없네. 미안해요. 미안한데요. 재미없어요.
<laughs>
아니, 나랑 같이 쉬면 안 되겠는데? 그거예요. 진짜 재미없. 죄송한데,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오늘 진짜 I just know now.
아까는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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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나, 나, 나 술 한잔도 못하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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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은 뭐라고?
I'm not drinking.
내 말은 그거야. Sorry. It's not fun. Finish. 내 말 그거야. 내 대답은 그거야. 끝. I'm really sorry. Don't expect any fun from me without any drinking. That's all. 오빠, 내 제재과 제조가 내가 어떻게 이시 아 그거만 해도 돼?
그래. 음, 무슨 말 하지 마.
그러니까 내 말은 그거 말하면 그거 안 되지, 그렇지? 내 말은 그러니까 di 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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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 isip ko nga, in my mind, it's like, it's different, di ba?
하지 마. Iba-iba yan, ha?
Kasi, 진짜로, my mind, I'm there for fucking vacation. I'm there for fucking, you know, leisure. Because I can afford. You know, I was the sponsor of my friend.
체질이,
I was the sponsor of my friend. A friend who was a fucking Korean husband but don't have a sponsor. You know what I mean?
형님, 제가 사진 뵀을 때 그렇게 보이셨어요.
그래서 Di ba, di ba, di ba, pa? I mean, I'm not trying to show off. This is my fucking life. This is my life. This is how I want it to be. So, you show me until like that? Until that you like, you show me like you cannot give me more than that you, how you give me? <laughs> 꺼져. <laughs>
꺼져라. <laughs>
그러니까 내 남자친구가 그랬잖아.
제주도.